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 전환 예정에 따른 세부 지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동대문구에서는 사월 팔일 이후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았으며 전국적으로도 신규 확진자가 열 명 안팎으로 유지되고 있어 코로나십구 상황이 안정화된 것처럼 보이지만 산발적인 집단 감염과 무증상 전파 가능성으로 인해 동대문구는 구민의 안전을 위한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.
예, 국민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고 또 어렵지만은 아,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좀 지키시고 손 좀 잘 닦으시고 마스크 잘 쓰셔서 이 코로나십구 극복을 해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변화될 예정인 생활 속 거리두기 세부 지침 초안이 마련돼 의견 수렴을 거쳐 확정될 예정입니다. 기본적인 내용으로는 개인 방역 오 대 핵심 수칙으로 아프면 삼, 사일간 집에서 머물기, 사람과는 두 팔 간격 건강 거리두기, 삼십 초간 손 씻기, 매일 두 번 이상 환기하기, 거리는 멀어도 마음은 가까이입니다. 현재 상황이 안정되고는 있지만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의 생활로 완벽히 돌아가기는 어려운 상황인 만큼 동대문구는 다중이용시설 방역을 강화하고 생활 속 거리두기 실천에 구민들이 적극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